100초 만에 얻는 피파 정보, 피파 김유배입니다. 1000억 이하의 부캐가 있는데 남들 하는 팀은 하기 싫고 공격진이 양발이면 좋겠고 투볼란치가 중거리 슛도 좀 되었으면 좋겠을 때 스리슬쩍 스쳐갈 만한 팀을 추천하려 한다. 바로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캠이다. 1, 2선 자원 모두 4양발이 가능하며 블라시치가 마음에 안 들면 같은 급여에 BTB 푸트리를 써도 양발로 사용할 수 있다. 수미는 램파드와 웨스트햄의 아이돌 데클런 라이스. 램파드의 빠따는 무지막지하며 라이스는 좋은 수비력과 가격 대비 괜찮은 슈팅력을 보유하고 있다. 센터백은 틸로 케러와 퍼디난드 콤비, 풀백은 에메르손과 빅터 모지스, 골키퍼 아레올라는 4억도 안하는 가격에 은카를 쓸 수 있어 SPL을 쓰고 있는데 취향에 따라 아레올라를 내리고 다른 포지션에 급여를 올려줄 수 있다. 구단 가치는 약 800억. 비주류 팀치고는 대체로 약발이 괜찮아서 패스픽은 말도 안 되는 자세로 하지 않는 이상 괜찮은 편이다. 램파드와 라이스는 기회가 나오면 중거리 슛을 뻥뻥 때려줄 수 있으니 항상 준비를 하도록 하자. 800억 구단 가치 중 300억을 책임지고 있는 이언 라이트는 스탯과 같이 무난한 선수이지만 볼터치가 좀 길고 keeping력이 좀 안 좋은 느낌이 있고 가격이 훨씬 저렴한 슈케르는 박스 안에서 DD 마무리를 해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는 좋은 자리를 꽤나 잘 잡는다는 의미가 되겠고 각 잡고 때리는 DD는 괜찮은 편이라 보면 되겠다. 문제는 수비 쪽인데 그러면 안 되는 스탯을 가지고 있는 퍼디난드는 몸싸움에서 자주 밀리며 기회를 내주는 편이었고 틸로 케러는 스탯에 비해 많이 굼뜬 모습, 딱 가격값 한다. 당연한 얘기지만 구단 가치가 높은 팀을 만나면 수비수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니 참고하자. 웨스트햄은 3천억 이상 투자를 할 팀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 양발 성애자 유저가 부캐에 좀 신선한 팀을 하고 싶다면 저렴한 맛으로 한 번쯤은 해보기를 추천한다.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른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